하늘은 일 루 쪽! 정말 대단한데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삼 루간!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스윙 삼진 아웃!
투수의 이 공은 정말 위력적이네요. 타자가 맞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외야 멀리! 아, 좌익수 정면이네요. 아웃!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빠집니다. 볼. 외야에 높게. 아, 우익수 정면 아웃입니다. 볼입니다. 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볼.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 높은 공 스윙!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투수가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이 좋은데요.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웃입니다. 볼인데요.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 센터 쪽 높게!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볼.
쳤습니다. 어, 끝없이 끝없이 날아갑니다. 홈런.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볼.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타자가 저거는 참았어야죠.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잘 참았죠? 볼. 너무 빠졌어요. 볼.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볼. 볼. 빠집니다. 볼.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저런 스윙으로는 공을 맞출 수 없습니다.
일 루 쪽! 일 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이 선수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잘 참았죠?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가 꼼짝도 못하고 아웃당합니다.
투수 참 대단하네요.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꼽아버리네요. <laughs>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외야 멀리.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볼. 주자 뛰네요. 강한 타구 센터 쪽. 수비수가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지금 스윙은 참 아쉽네요. 충분히 칠 수 있는 공이었거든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아웃. 수비수가 동물. 볼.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 빠집니다. 볼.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안일하게 승부하면 안 되죠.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외야 멀리. 우익수 처리합니다. 이 루로. 일 사 주자는 삼 루 상황. 타석에서는 타자의 비장함이 느껴집니다.
이번 타석은 상당히 기대를 해봐야 되겠는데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좌측 높게 떴습니다. 수비수가 잡습니다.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이 루 송구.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볼입니다. 볼. 넘어가네요. 홈런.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좀 아쉬워요. 이렇게 승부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유격수가 이동하면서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웃.
스윙은 오케이 했는데요. 배트에 공이 맞질 않네요. <laughs>
높은 공 스윙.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볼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빠집니다. 볼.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너무 빠졌어요. 볼. 몸쪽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오른쪽 높게 높게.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볼. 너무 빠졌어요. 볼. 스트라이크. 어, 무슨 공이었죠? 타자가 꼼짝도 못했어요.
기다리는 건가요? 뭔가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아, 오늘 이 선수 공치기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쭉쭉 뻗습니다. 넘어가네요. 홈런!
넘어갔습니다. 저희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laughs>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이루수. 어, 멋있었습니다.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이루 송구. 일 루 쪽. 일 루수가 잡아 아웃됩니다. 이 루 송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너무 빠졌어요. 볼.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날아갑니다. 홈런성 타구 홈런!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유격수가 잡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일 루 쪽 일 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이루수 이루수 일루 아웃. 일루 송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센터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센터 쪽 높게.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오, 수비수 따라가기 포기합니다. 홈런, 홈런입니다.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맞추는 건 어디에 내놔도 인정을 받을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외야에 높게. 아, 우익수 정면 아웃입니다. 일 사 주자는 삼 루 상황. 타석에서는 타자의 비장함이 느껴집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쭉쭉 날아갑니다. 홈런성 타구 홈런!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 잡지 못하는 곳으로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정말 대단한데요.
외야 멀리 중견수와 좌익수 사이 깨끗하게 가릅니다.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 겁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안타. 이루자 홈으로 홈으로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말이 피...
오른쪽에 빠른 타구 우측으로 빠집니다. 이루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오나요? 아웃됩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삼 루간 슬라이딩 캐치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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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이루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높은 공 스윙. 너무 빠졌어요. 볼. 볼입니다. 볼. 외야에 높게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전 타석에서 홈런을 쳤어요. 투수는 로케이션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이루수 이루수 이루 아웃입니다. 아웃. 삼 루로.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이루수 이루수 일 루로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센터 쪽 중견수가 여유있게 쳤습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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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어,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이 타자 시원하게 한 방 날려주네요. 잘 쳤어요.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췄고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스윙 삼진 아웃.
공끝이 상당히 좋네요. 홈플레이트 근처에서 무브먼트가 상당히 많아요.
잘 참았죠? 볼.
빠집니다. 볼. 볼입니다. 볼. 배트 중심에 정확히 넘어가나요? 넘어갑니다. 홈런. 오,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큰 걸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이렇게 되네요. 하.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쭉쭉 뻗습니다. 아, 우익수 정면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홈런! 오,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임팩트 순간 배트에 힘을 실을 줄 아는 선수예요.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너무 빠졌어요. 볼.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어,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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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경기 마무리되네요. 참 대단한 경기였죠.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 보기 좋았고요. 다음에도 오늘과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